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사십육 절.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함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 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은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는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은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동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라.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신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가 반드시 오는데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너희는 깨어서 그날을 준비해야 된다.
준비하는 것으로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셨죠. 기름을 준비하라. 성령의 충만함을 말합니다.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기름 부으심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은 기도하는 삶이죠. 전도하는 삶이죠. 봉사하는 삶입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달란트 비유입니다. 작은 것에, 적은 일에 충성하라. 달란트 비유죠. 적은 일에 충성하는 성령 충만함을 입고 적은 일에 충성하고, 그리고 끝으로 이제는 무엇입니까? 마지막 비유는 이 사랑의 실천입니다. 사랑의 실천이죠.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입고 전도하고 사랑하는 것 중요하죠. 이 세 가지를 주님이 말씀하셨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양과 염소로 모든 민족이 이 나누어진다고 했어요. 양은 하나님께 복받을 받을 복을 받은 사람들, 복받을 자들, 그리고 염소는 저주받을 자라고 했어요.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그 심판의 기준을 예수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 예수님은 이 주를 줄일 때 이 복받을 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님이 주를 줄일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또 예수님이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지극히 작은 자에게 이런 선행을 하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의인들이 이런 말을 듣고도 우리가 그것을 한 것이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았어요. 우리가 언제 그런 일을 했냐는 것이죠. 이 복받을 의인들은 기억이 안 났어요. 기억이 안 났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바로 내게 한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이 본문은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선행을 하는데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선행을 하는데 내 이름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능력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내 이름이 아니라 내 이름이 아니기 때문에 자랑할 것이 없지요. 예수의 이름으로 지극히 작은 자를 살폈다는 것입니다. 이게 일상의 삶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어느 뭐 어느 가끔 뭐 일 년에 한 번 그런 행동이 아니고 이 정말 일상의 삶이 예수의 이름으로 지극히 작은 자를 돌보는 것이 일상이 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예수 이름으로 섬기기 때문에 내가 했다고 전혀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기억이 안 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복받을 자들입니다. 그래도 염소들은 어떻습니까? 저주받은 사람들. 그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언제, 예, 언제, 어, 우리가 언제 하지 않, 않았냐? 우리가 언제 이, 이런, 어, 주리신 것, 목마신 것, 나그네 되신 것, 헐벗으신 것, 병드신 것 보고 우리가 언제 돌보지 않았냐는 것이죠. 이렇게 나오는데 이 사람들은 아, 돌보았다는 기억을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돌보는 것은 생생내기 위해서 돌보는 것입니다. 자기 이름을 과시하기 위해서, 자기 이름을 이, 이 자랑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 뭐 한 번도 선행하지 않은 사람들이 가끔 뭐 그런 일은 없겠지만은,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고아원 가서 온통 뭐 뉴스 기자들 다 불러갖고 천문학적인 돈을 기부하고 뭐 사진 찍고, 어, 우리 기업이 이렇게 엄청난 돈을 기부를 했다. 나팔을 부는, 그래서 다 불러가지고 이런 일들을 한 사람들입니다. 아, 생생낼 때, 그러니까 자기 이름이, 어, 정말 예, 드러나고 자기 이름이 알려지고, 어, 자기가 이렇게 뭔가 선행을 함으로 말미암아 뭐 선한 지위를, 어떤 지위를 얻게 되고, 어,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되고, 이, 이런 일들이 있을 때는 하겠다는 것입니다. 참 비극적이죠. 이런 것들은. 아, 이건 참 비극적인 일입니다. 참 아픈 일입니다. 근데 이런 일이 실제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어떤 자리, 지위를 주지 않으면은 하지 않겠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정말 아픈 일이죠. 아, 생생내는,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이득을 얻고 어떤 자리에 오르지 않으면은 천문학적인 돈, 천문학 정도 아닌 것 같아요. 그 정도 돈을 하지 않겠다. 이것으로 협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땅히 해야 될 일인데 그것으로 자리를 가지고 협상하는 사람들, 딜을 하는 사람들, 비극적입니다. 일어나고 있어요, 실제로. 참 이런 이 심판의 비유가 무섭지도 않을까요? 예수님은 이런 생색내는 사람들, 자기 이름 과시하기 위해서 선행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선행을 하겠습니까? 하지 않죠. 지극히 작은 자는 이익이 하나도 없어요. 어, 내가 돌봐서 돈이 오는 것도 아니고 뭔가 지위를 얻는 것도 아니고 이름도 없는 작은 자 돌보는 것은 아무 이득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적이 없어요. 생색내기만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최후의 심판의 기준이었습니다. 우리가 이것은 행위 심판을 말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이 본문의 비유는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간다는 것이죠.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제 내 이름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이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반드시 전도하고 이 선행을 예수의 이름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열매로 당연히 예수 안에 있는 열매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이죠. 즉 그 열매가 너무 놀랍지만은 예수의 이름으로 살았기 때문에 기억도 하지 못할. 어, 그러므로 이 본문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생색내게 사는 사람, 자기 과시하게 사는 사람, 이런 것은 비극적입니다. 진짜 비극적이에요. 이것은 예수님의 최후의 심판에 나오는 저주받을 자, 내가 어떤 선행을, 선행을 하면은 누가 알아주지 않으면은 하지 않겠다. 아, 이런 사람들, 비극적인 사람, 진짜 비극적인 사람. 이 예수님의 마태복음 예수님의 비유의 최후의 심판의 기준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갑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이름으로 살아가십니까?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해도 예수의 이름으로 대접하는 사람, 예수의 이름으로 사는 삶이 일상이 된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죽고 예수가 내 안에 살아있는 삶입니다. 이 사람들이 복받을 자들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복받을 자들에 속한 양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은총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 앞에 서 있습니다. 복받을 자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나는 죽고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예수의 이름으로 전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사랑을 실천하고 이것이 일상이 된 사람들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후의 심판 때도 우리가 복받을 자들에게 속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